혹시 아이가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지치고 집중력도 짧고 치료나 이제 수업 시간에 쉽게 멍해지거나 또 노력은 하는데 진도가 안 나가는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? 많은 부모님들이 이런 모습을 이제 원래 그런 기질이라 그런 거야, 혹은 뭐 발달 지연을 키우고 계신 부모님들께서는 어, 자폐의 특성이야, 뭐 에이디에이치디의 증상이야 라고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많아요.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이의 뇌가 지금 충분한 산소와 에너지를 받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. 그 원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빈혈 또는 빈혈 직전의 철 결핍 상태입니다. 빈혈은 단순히 피가 부족한 상태가 아니에요. 이제 의학적으로 빈혈은 산소를 운반하는 이제 헤모글로빈이 연령 대비 부족한 상태를 말합니다. 아이의 몸, 특히 이제 발달 중인 뇌에서는 산소와 에너지를 어른보다 훨씬 더 많이 필요로 해요. 그런데 빈혈이 있으면 뇌는 늘 저산소의 상태, 즉 연료가 부족한 상태에서 발달을 시도하게 되는 겁니다. 이건 마치 이제 연료가 부족한 상태에서 뭐 고속도로, 고속도로를 달리는 자동차와 같다고 볼 수 있죠. 마이토콘드리아와 에너지 생산에 있어서 비, 어, 철분은 매우 중요합니다. 뇌세포는 이제 에너지 에이티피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그런데 이 철분은 미토콘드리아 에너지 효소의 핵심 재료입니다. 철의 결핍이 있다. 그 말은 미토콘드리아가 충분한 에너지 에이티피를 생산할 수 없다. 그로 인해서 뇌세포 에너지 부족 상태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. 그 결과로 인해서 나타나는 증상들이 집중 지속 시간이 감소가 되고 학습 속도가 저하가 되고 시-, 뭐 치료 중이나 뭐 수업 중에 쉽게 지치거나 피로해지고 또 멍해 보이는 멍 때리는 상태가 반복이 돼요. 이거는 이제 의지의 문제가 아니고 성격의 문제가 아니고 이제 에너지 생리학적 문제입니다. 왜 이 빈혈을 다루는 것이 중요한가 하면 아이의 뇌 발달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이제 신경선에 이제 전선을 감싸는 절연체, 이제 마이엘린이라고 하는 것이 잘 형성이 되는가이에요. 이 마이엘린이 형성이 되어야 정보 전달 속도가 빨라지고 양쪽 뇌 협응이, 소통이 좋아지고 또 말, 운동, 사고가 부드러워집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 마이엘린을 만드는 이제 올리고덴드로사이트라고 하는 이 세포가 철을 아주 많이 필요로 해요. 그래서 철이 부족하면 이 마이엘린 형성이 늦어지게 되고 <clears throat> 신경세포, 신경신호 전달 속도가 느려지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처리의 속도나 반응의 속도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. 실제 연구에서 이제 철 결핍 빈혈이 있었던 영아는 나중에 철을 보충해 줘도 청각, 시각적, 신경 반응 속도가 느린 상태가 지속이 되는 것이 관찰이 됩니다. 뭐냐면 그 발달 시기에 그만큼 마이엘린이 형성이 잘 되지 않아서 그래요. 그래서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예요.
<clears throat> 또 많은 부모님들이 질문을 합니다. 왜 철분이랑 에이디에이치디랑 관련이 있나요? 그 이유는 또 철은 도파민, 세로토닌, 이제 노르에피네프린과 같은 신경 전달 물질 생성에 필수적인 효소의 보조 인자라 그래요. 철 결핍이 있을 경우 도파민 신호가 줄어들면서 집중력 저하, 동기의 저하가 되고요. 보상 회로의 불안정이 생겨서 이제 충동성이 증가되고요. 또 감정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요. 또 불안이나 과민, 그리고 짜증이 많아져요. 그래서 흔히들 철 결핍을 ADHD 증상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철 보충을 하게 되면 많은 이제 뭐 ADHD 증상이, 어, 증상이 완화되는 걸 보실 수 있는 거죠. 중요한 포인트는 빈혈까지 가지 않아도 철 저장고라고 하는 이제 페리틴이 낮기만 해도 행동과 인지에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. 특히 이제 발달지연 아이들, 뭐 자폐 아이나 ADHD 아이들, 이미 뇌의 네트워크가 효율이 떨어진 상태에서 시작을 해요. 이런 아이들에게 빈혈이 있다면 그 상태에서 더 느린 정보 처리를 하게 되고 더 많은 에너지의 요구로 인해서 피로가 더 쌓이게 되고 또 치료 효과도 저하가 되게 되고 또 학습 유지 어려움도 생기게 됩니다. 즉 이제 뇌의 여유분이 적은 상태에서 산소와 에너지까지 부족해지는 상황인 거예요. 그래서 같은 빈혈이라 하더라도 일반 아이보다 영향이 훨씬 더 크게 나타나요. 아이들이 이런 얘기를 듣게 돼요. 조금 멍하다, 뭐 톤이 낮다, 금방 지치고 피곤하다, 집중력이 왔다 갔다 한다, 뭐 감정 조절이 잘 안 된다. 하지만 실제로는 아이를 관찰하시게 되면 입술이나 손바닥이 창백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손발이 차고 조금만 움직여도 이제 숨이 가빠지고 또 이제 얼음이나 이제 뭐를 찾아서 씹는 습관, 뭐 손을 빠는 습관, 혹은 이제 잠이 불안정하거나 쭉 자지 못하고 새벽에 깬다거나 아니면 이제 그 악몽을 자주 꾼다거나 하는 것들이 단순히 아이의 성격이나 기질이 아니라 빈혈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아이가 그런 거야, 뭐, 뭐 발달 지연이 있어서 그래, 아이의 성격이 그래 라고 넘기지 마시고 또 검사를 하셨을 때 어, 조금 낮은데 정상 범위야 라는 말에 안도하지 마시고 아이의 나이의 기준으로 해석된 이제 다른 피 검사들, 뭐 씨비씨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철 패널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씨엠피라는 어, 이런 테스트들을 통해서 이런 이제 생체학적 마커들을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. 뭐 페리틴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철의 수치, 그와 더불어서 이제 씨알피라고 염증을 보는 이런 마커들, 혹은 비십이, 비십이 아니면은 이제 엽산의 수치로 인해서도 또 빈혈의 패턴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또 필요하다면 이제 또 비타민 D, 비타민 D가 부족해도 아이 그 철분의 어, 그 빈혈의 패턴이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빈혈은 가장 교정이 빠른 시간 내에 가능한 뇌 발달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많은 부모님들 또 많은 의료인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. 그래서 빈혈은 혈액의 문제가 아니라 아이의 뇌에 들어가는 연료의 문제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아이의 집중력이나 말, 행동, 학습, 이 막혀있는 느낌이 드신다면 시작은 뇌에 산소가 제대로 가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에서 출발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영상이 아이의 발달을 다시 한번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래요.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